자, 이천이십오 년 내내 하락만 만들었던 온도 파이낸스에 엄청난 호재 소식이 나왔습니다. 바로 중요한 일정이 잡힌 건데 이런 소식이 나왔음에도 온도파이낸스 홀더분들은 기대를 하기보다도 너무 루즈한 흐름에 지쳤는지 이번에도 오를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번 소식은 좀 다릅니다. 제가 감히 무조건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정도로 파급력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이번 소식을 확인하셔야 제대로 수익을 챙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먼저 지금 온도 파이낸스는 계속 하락을 한 것처럼 보여도 삼월 달에 찍은 저점을 나름 계속해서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나온 소식이 바로 이 당시에 온도 파이낸스를 상승시켰던 바로 그 소식이기 때문에 당연히 상승을 만들어줄 수밖에 없다는 얘기인 거죠. 자, 이 소식이 뭐냐면 바로 이번 여름에 출시가 될 온도 글로벌 마켓입니다. 자, 온도 글로벌 마켓은 미국의 주식과 그리고 이티에프, 채권 등등 이 모든 것들을 on-chain으로 거래할 수 있도록 해주는 프로그램인데, 이게 진행되면은 미국의 주식을 이십사 시간 거래할 수 있고 수수료를 아낄 수 있는 등 전통 금융을 탈중앙 시장으로 끌고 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를 이용하기 위해서 반드시 온도를 거쳐야 되기 때문에 그 수많은 사람들, 네, 수많은 투자자, 수많은 기관들이 다 온도를 이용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이 소식은 당연히 구조적으로 온도 가격 상승에 영향을 끼칠 수가 있는 거고, 뭐 지금 말씀을 드린 거는 중장기적인 부분으로 볼 수가 있는데 이번에 출시가 될 일정이 바로 며칠 뒤에 잡혀가지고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사실 온도 글로벌 마켓이 뭐든 간에 이때와 같은 상승이 또 나올 수 있다면 우리 여러분들 충분히 환호할 만하지 않나요? 다만 중요한 건 이 소식이겠죠. 일정에 맞춰서 또 한번 급등 나올 수 있는데 고점 찍고 바로 빠져버릴 수 있어가지고 이번 일정을 반드시 알아두셔야 바로 고점에 매도를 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일정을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들 혹시 사용하고 계신 코인 인사이트가 있으신가요? 이 코인이 오늘 왜 상승하는지, 이 코인에 어떤 호재가 있는지, 이벤트는 또 어떤 게 있는지, 어떤 코인이 급등을 만들 수가 있는지 이런 정보가 담겨있는 커뮤니티에 가입을 하셨는지 묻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코인 시장은 그저 오른다고 따라 사면 반드시 물릴 수밖에 없기에 확실한 정보를 선점해야 남들보다 더 큰 수익을 볼 수가 있고, 실제로 그런 코인 인사이트를 제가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영상 댓글에 피드백을 주로 받습니다. 이 당시에 퍼츠펭귄이 십사만 원을 이탈할 때도 구독자분들이 달아두신 댓글을 보고 오히려 긍정적으로 봐야 된다고 피드백을 드렸는데 몇 주 뒤에 퍼츠펭귄은 흐름을 순식간에 바꾸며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고, 무브먼트의 경우에는 상장 초반 일월 달에 추세가 상당히 좋았었는데 외신에서 내부 거래 의혹 소식이 처음 나오면서 이를 공유해드리며 폭락하기 전에 구독자분들이 남들보다 먼저 대응할 수 있도록 해드렸습니다. 이제 코인 인사이트란 게 왜 중요한지, 반드시 하나쯤은 갖고 있어야 하는지 느낌이 오셨을 텐데요. 이뿐만이 아니라 공짜로 얻을 수 있는 이벤트가 있다면 공유해드리고 실제로 코인 추천까지 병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당시 아르고 코인을 추천드려서 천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드리며 구독자분들 대부분이 엄청난 수익을 봤었고, 저번에도 미버스 코인 급등 나오기 전에 미리 또 공유를 드려서 강력한 수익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어, 참고로 저는 텔레그램에 추천드린 코인은 문자로까지 발송해 드리고 있고 일주일에 두세 차례 드리고 있습니다. 결국 코인에 대한 정보와 급등 코인 추천, 그리고 이벤트 제공 등 코인 투자에서 수익으로 전환되는 막대한 영향을 끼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께도 제 텔레그램에 입장하는 걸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근데 최근에 제가 질문까지 받아가며 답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텔레그램 채널을 비공개로 전환했습니다. 어, 제가 일일이 구독자분들의 니즈를 파악하기 힘들기 때문에 제 개인 번호를 오픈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개별적인 문의가 오면 이 같은 걱정을 하고 계신 분들에게 텔레그램에서 제가 전체적으로 답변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구독자가 많아지니까 조금 벅차서 지금 비공개로 닫아놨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제 텔레그램 입장에서 코인 추천이나 상담 정보 등을 받고 싶으신 분들이 계신다면 제 채널에 입장할 수 있는 이 초대 링크를 보내드릴 테니까 이걸 복사해서 인터넷 창에 붙여넣기 하시면 입장할 수 있는 창이 나옵니다. 그렇게 클릭해서 입장하시면 되겠고, 어, 제가 초대 링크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수 있도록 여기 나와 있는 제 유튜브 전용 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제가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겠고요. 제가 코인 추천은 문자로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급등 코인을 문자로 받고 싶은 분들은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제가 코인 추천 나올 때마다 이렇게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두 가지 다 보내셔도 되고요. 어, 코인 추천이라고 해도 바닥에서 미리 추천하는 거라서 수백 수천 프로 수익도 자주 나오니까 바닥 오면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어, 다음엔 제가 텔레그램 입장을 아예 막을 생각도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미리 입장해 두시라 말씀을 드리겠고, 입장 방법 다시 확인 바랄게요. 그리고 지금 위치를 본다면 상당히 많이 물려 계신 분들은 추가 매수를 하셔도 상당히 괜찮다 보고 있거든요. 그만큼 이번 일정에서 좀 강력하게 터질 수 있다는 얘기고, 어, 이 일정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제 텔레그램엔 이미 공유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은 이미 확인을 하셨던데 이제 일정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아직 확인 못하신 분들은 얼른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요. 입장이 힘드신 분들은 여기 아래 번호로 정보라고 메시지 보내시면 제가 그 내용 그대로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일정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마지막 수익 제대로 챙기시려면 얼른 메시지 보내셔서 확인해 보시고요. 이번에 급등 나왔을 때는 매도 못한 채로 다시 빠져버리는 일은 없어야겠죠.